안녕하세요. 오늘 목요일 큐티 게스트는 저 서예빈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하고 오늘은 28쪽에 11월 5일 목요일 큐티를 해볼 거예요. 큐티 하기 전에 같이 기도하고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하나님, 오늘도 큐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년부 친구들 모두 다 큐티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생님하고 28쪽에 있는 11월 5일 목요일 말씀 큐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말씀은, 오늘 말씀은 역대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12절부터 14절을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요입니다. 먼저 한번 읽기 체크하고 시작을 할게요. 한번 읽기에 체크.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밑에 그림이 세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첫 번째는 나팔이고 두 번째 이렇게 음표가 엄청 많이 그려져 있는 그림은 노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구름이네요. 말씀에 이 세 가지 그림이 나오면 나팔, 노래, 구름을 넣어서 같이 읽어볼게요. 집에 있다고 눈으로만 읽는 게 아니라 선생님과 같이 소리내서 읽어볼게요. 그러면 28쪽으로 넘어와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음악가인 레위 사람들 곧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들의 아들과 형제들은 제단 동쪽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얀 모시옷을 입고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연주했습니다. 그들과 더불어 제사장 120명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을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처럼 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이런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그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을 덮었습니다. 제사장들은 그 구름 때문에 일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 읽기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 읽기에 체크하고 두 번 읽기 보면 여호와를 찾아 모두 동그라미 표를 하고 따옴표 안에 들어있는 노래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먼저 여호와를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를 할 건데 같이 읽으면서 또 읽으면서 해볼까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음악가인 레위 사람들, 곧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들의 아들과 형제들은 제단 동쪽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얀 모시옷을 입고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연주했습니다. 그들과 더불어 제사장 120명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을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처럼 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이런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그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을 덮었습니다. 제사장들은 그 구름 때문에 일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다 찾았나요? 여기 여섯 번째 줄을 보면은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 여호와에다가 동그라미 표, 그 다음 여호와는 선하시다. 예, 또 여호와가 나오죠. 여호와의 또 동그라미 표. 그 다음 그 밑에 줄, 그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을 덮었습니다. 거기 여호와가 또 나오죠. 여호와의 동그라미 표. 제사장들은 그 구름 때문에 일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또 여호와가 나오죠. 여호와의 동그라미 표. 그럼 총 몇 개의 동그라미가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동그라미를 쳤어요. 그리고 두 번 읽기로 다시 가면 따옴표 안에 들어있는 노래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따옴표? 따옴표가 어디 있죠? 다시 말씀이 써 있는 곳으로 와서 노래가 어디에 있는지 같이 찾아볼까요? 다 찾았나요? 그러면은 여섯 번째 줄을 보면은 따옴표 안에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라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네요. 그 부분에다가 다 같이 밑줄을 그어볼까요?
다 그었으면 그 다음 세 번 읽기를 볼게요. 세 번 읽기에 또 체크 표시를 하고 본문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겹쳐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다시 본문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를 한번 찾아볼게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음악가인 레위 사람들 곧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들의 아들과 형제들은 제단 동쪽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얀 모시옷을 입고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연주했습니다. 그들과 더불어 제사장 120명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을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처럼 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이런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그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을 덮었습니다. 제사장들은 그 구름 때문에 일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흐린 글씨가 있었죠? 네, 맨 마지막 줄에 흐린 글씨가 있었죠? 그러면 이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한번 겹쳐 써봅시다. 네, 다 썼나요? 다 썼으면 그 다음 세 번 읽기 밑에 동그라미로 이렇게 빈칸이 있죠? 동그라미 빈칸이 보이나요? 네, 거기를 같이 이제 채워볼게요. 이제 세 글자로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이건 처음에는 여호와입니다. 여호와를 이 가운데다가 한번 써봅시다. 네. 그 다음 여호와의 땡땡이, 이 땡땡이 뭘까요? 네, 영광이죠. 그러면 영광이라고 그 다음에 또 써봅시다. 그러면 첫 줄은 완성을 했네요. 여호와의 영광이. 그 다음 하나님의 뭐를 땡땡 뭘까요? 여호와의 성전을, 성전이죠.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채웠을까요? 네, 가득입니다. 그럼 한번 이거 마지막 아래 문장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네, 그러면 세 번 읽기는 저희 다 했고 그 밑에 말씀을 이해해요 부분을 해볼게요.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성전을 다 짓자 언약궤가 제자리에 놓이게 되었어요. 이제 성전 가장 안쪽 지성소에 언약궤를 계속 둘 거예요. 새로 지은 성전에 언약궤가 놓이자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악기를 연주하며 좋으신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했어요. 성전에 찬양이 울려 퍼지자 하나님이 감싸시듯이 구름이 성전을 감쌌고 여호와 하나님이 무척 기뻐하셨어요. 라고 써있네요. 그러면은 28페이지에 말씀 적혀져 있는 곳 밑에 그림을 한번 같이 봐볼게요. 그림은 이 여거 그림입니다. 네. 이 그림을 같이 볼게요. 여기 가운데 성전이 보이죠? 여기 성전에 언약궤가 놓이게 되면서 여기 그림처럼 이 옆에 사람들이 나팔도 불고 있고 이렇게 생긴 악기도 연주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해 찬양하고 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구름이 이렇게 위에 성전을 이렇게 감싸는 것까지 그려져 있네요. 여기서의 구름은 뭐를 뜻할까요? 이게 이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구름은 여호와의 영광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영광을 이렇게 구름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네. 그 다음 마지막 기도하고 실천해요 를 할 텐데 친구들 중에 나는 혼자 쓰고 싶다 하는 친구는 혼자 쓰고 혼자 쓰기 조금 어렵다 하면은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쓴 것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선생님은 어떻게 썼냐면 하나님, 큐티에 나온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즐거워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라고 썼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써볼까요? <laughs> 기도하기를 같이 써볼게요.
다 썼으면 실천해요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뭘 쓸까 고민을 하다가 실천해요에 이렇게 썼어요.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고 신나게 집에서 찬양을 하도록 해볼게요. 찬양은 교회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찬양도 하고 묵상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실천할 것들 있으면 여기다 쓰고 오늘 실천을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다 적었나요? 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기도하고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눈 감고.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말씀에 즐거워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과 예배 시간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셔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